SM5 08년식이죠.
예, 08년식.
예, 제 거하고 똑같은 거고.
키로수 이빠입니다. 32만 2천.
32만.
32만 2천.
지금 게이지상으로 11.6이 나오고 있습니다. 리터당. 연비는 11.6. 이거 2버전에서 3버전 넘어오는 제 실험용을 잠시 사장님 끼고 있었습니다. <laughs>
2 버전보다는 훨씬 낫습니다.
지금은 3버전.
느낌상 3 버전은 2 버전에서 아무것도 안 달았을 때 2 버전 달았을 때 느낌이 온다는 느낌이었으면 2 버전에서 3 버전 넘어가면 또 안 달은 거에서 또 2 버전 달은 느낌.
예, 예. 예. 예.
예, 다시 업그레이드 됐다는 느낌입니다. 차도 훨씬 엑셀레타 발도 느낌도 한 1.5배 정도 부드러운 느낌. 항속력도 더 강해졌고.
예.
예.
이제 제 집사람이 13.1 이런 무조건 논다 그러니까 사임도 한번 해가지고 연비를 충분히
저 같은 경우는 13점까지 안 나와도 되고 한 12.5?
13은 무조건 나옵니다. 내
큰 욕심 안 부리겠습니다.
장담합니다. <laughs> 이 차는 제 차하고 똑같은 차라서 이 차는 무조건 13 나옵니다.
이 SM5가 원래 무거워서 에어컨 지금 켜는 상태에서 엑셀레타기 밟으면 이렇게 탁 튕기게 나가는 느낌 없습니다.
예. 예.
묵직한데 지금 엑셀레타 밟아도 쭉 빠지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. 만족하냐고 물으면 만족합니다.
<laughs>
유튜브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제가
<laughs>
킥다운 해가지고 지금 바로 튕기 나가는 느낌입니다.
가속 능력이 다르죠.
예.
2 버전하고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, 이게.
엑셀발이 엄청 잘 받습니다.
그렇죠.
예.
즉각 반응하지.
예.
항속 능력이 나나 고속형 버전, 2 버전에 비하면 완전히 틀리죠.
예.
발을 떼도 막 쫙 나갈 겁니다.
킥다운 속도는 엄청 빠릅니다. 엑셀발은 잘 받는데,
예.
자, 항속 능력은 아까 말했듯이 그럼 제가 이제 타면서 느껴봐야 되겠죠.
예.
사장님 같은 경우는 2 버전에서 3 버전 테스트용을 넣고 있었고, 오늘 또 두 가지를 지금 이었습니다. 그죠?
네.
예. 이게 지금 두 번째 게 나왔는데,
지금 엑셀도 안 밟고 지금 내리막 지금 내려가고 있는 겁니다. 1.5에서 1.2.
사장님도 한번 기름 넣으셔가지고 한번 뭐 운행을, 출퇴근 운행을 한 다음에,
네. 제가 저 시간 나면 또 맞춰가지고 한번 해보고 또 뛰어보겠습니다.
예, 유튜브를 한 개, 그리고 영상을 한 개 찍어서 보내주십시오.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 인터뷰의 김진영이었습니다.
이게 지금 지 혼자서 춤을 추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.
뭐가요?
예, 이게 내가 지금 엑셀도 안 밟거든.
아,
저 조금 전에 2000 탁 튕겨 올라가다가 또 내려가고.
실수바지가 어느 정도 청소가 돼야 돼요. 예, 진터보의 김진영이었습니다.